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루티비 루입니다.
월드컵 시작이기 때문에
자, 오늘은 제가 이 게임을 가져왔고요. 저희 팀이 파란색입니다. 오, 플리어, 핸드리, 로드리게즈. 뚫렸거든요. 드루마즈는 돌파가 괜찮은 선수거든요. 루FC입니다. 자, 드루마즈. 오, 헤딩골! 헤딩골입니다. 와, 갤레럴, 샘 갤레럴입니다. 자, 다시 보실까요? 여기서 접고 헤딩을, 와, 좋은 골이었습니다.
4분에.
골이 터졌습니다. 오, 찍어준 공 갤레럴, 앞쪽 로드리게즈, 플리어. 잘 뚫렸어요. 오, 골 아니야? 아, 들어간 줄 알았네. 뚫렸다. 윌슨이 막아줍니다. 플리어, 핸들이. 끊겼어요. 지금은 윌슨. 자, 차근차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뚫렸어요. 홀타 자기가 한번. 하지만 뺏깁니다. 한손. 자, 이제 앞쪽에서 압박이 필요합니다. 오, 개인기. 아, 좋았고요. 자, 2대1 패스 좋았죠? 앞쪽으로. 됐습니다. 갤레럴. <laughs> 한 번 더 쫓아가서 드루마즈가. 방금 2대1 패스 정말 좋았거든요. 자, 로드리게스 앞쪽 드루마즈. 오, 지금은 드루마즈 잘 줬습니다. 아, 제임스, 로드리게즈 옵사이드 아니에요. 오, 플리어 선수가 따라가 봅니다. 자, 잘 뺏었어요. 지금 자, 드로인. 오, 제임스 높게 떠준 공. 갤레럴 한 번 더. 아, 앞쪽에서 다시 떠주고. 아, 지금 잘못 찼습니다. 아, 롱스로인. 현주, 아, 로드리게즈가 이걸 홀타. 아, 이거 너무 환상적 골이 나왔거든요. 자, 여기서 자, 로드리게즈한테 완전히 뺏겼죠. 아, 홀타가 이걸. 아, 지금 두 골 모두 다 지금 헤딩골로 지금 기록이 되는데, 자, 이제 앞쪽에서 뺏는 걸 저희 팀은 잘하기 때문에, 자, 로드리게즈, 갤레를, 아, 지금 좀 늦거든요. 아, 지금 뺏겼습니다. 플리어가 오른쪽으로 치워갑니다. 아, 지금 로드리게즈, 오, 지금 쳤거든요. 아, 이게 마지막 코너킥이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골키퍼도 와서 마지막 헤딩 골! 샘 갤러러 두 골 넣었습니다 지금. 자, 아, 지금 정확하게 왼쪽으로, 지금 정확하게 오른쪽으로 갔거든요. 자, 이대로 이제 휘슬을 분명히 루였습니다. 자, 그럼 빠이루.